호스텔에서 잘 쉬었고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집 가는 중. 식당이 열두 시부터 연대요. 여러분, 맥도날드나 갑시다. 포르투 안녕. 나 간다. 일단 루이스 다리 건너자. 사람이 너무 많다. 이 밑으로 내려가서 도우로강 따라서 쭉 해안가로 나가겠습니다. 잘 있어, 포르투. 난 리스본으로 간다. 이쪽 자전거길 진짜 잘 깔려 있는데 언제까지 이어질지 믿을 수가 없어. 와, 여기 미쳤네. 끝장난다. 여기 해안가에서 자전거 타는 거. 와. <laughs> 여기 포르투 나와서 해안가 쪽으로 나오니까 자전거길이 엄청 잘 돼 있어요. 동해안 자전거길처럼 해안가로 자전거길이 쭉 나 있습니다. 바다 보면서 달릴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여기. 이제 리스본까지는 계속 쭉 라이딩 할 겁니다. 이제 리스본 가면 또 한번 쉬고 리스본 구경하면 될 것 같아요. 헐, 이거 성당입니다. 성당. 미쳤다. <laughs> 자전거가 간 바퀴 자국이 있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와, 여기 엄청 낮다. 내가 길을 잘못 들었었나 보다. 이게 계속 이어지는구나, 자전거 길이. 이스피뇨라는 마을에 들어온 것 같아요. 오늘 생각보다 코스가 편하네. Obrigado! 지금은 해안가 쪽으로 캠핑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해안가 쪽으로 캠핑장들이 엄청 몰려 있는 것 같아서 아이스크림. 음. 이쪽 길로 자전거를 엄청 많이 타네요. 그래서 그런지 따로 이 자전거 길이 나 있습니다. 뭐야 뭐야. 엥? 끊겼네? 여기 땅 끝쪽 마을이 이게 뭐라고 읽는 거야? 자신토? 아무튼 저 길로 가면 됩니다. 십이 킬로미터 남았네요. 저기서 그 다음 마을로 가려면 배를 타야 되는 것 같더라고. 다리가 연결이 안 돼 있어요. 와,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있네. 풍경이 뒤진다 진짜. <laughs> 이거 말로 설명을 못 하겠어. 이, 이게 다 안 담겨요. 그게 너무 아쉬워. 보여주고 싶은데 나만 즐기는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이게 말이 안 나옵니다. 풍경이. 여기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따봉이 후하네요. <laughs> 엔 삼백이십칠 번 국도가 진짜 잘 깔려 있습니다. 이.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I'm fine. Where are you from?
Yeah. I'm from South Korea.
Okay, I've been in North Korea, some cities.
Ah.
So you are here traveling
Yes, traveling
alone, by your own?
by alone. I'm going to camping today. Like, I'm not sure over there or has.
Camping where? Aveiro. Aveiro.
Yeah, I, I think so.
Aveiro or yeah.
Can I take the boat with my bicycle?
Yes, yes. So you are uh, okay, you don't need nothing. What's your name?
Jin, I'm Jin.
Chin. Sergio Mota.
Sergio Mota.
With one T, just one T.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Have a nice trip.
Yeah, thank you so much.
Bye bye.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여기 땅 끝으로 가면 배를 탈 수 있대요, 세르지오가. 자신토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완전 땅 끝쪽이에요, 해안가 쪽에서. 다음 땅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다리가 연결이 안 돼 있어서 무조건 페리를 타야 되는 것 같아요. 한번 항구로 가보겠습니다. 항구. 오호. 티켓을 어디서 사는 거? 저기서 그냥 사는 건가? 티켓 뭐 판매대 이런 거 없나? Yeah, ferry. Obrigado. 그냥 이렇게 타는 건가 봐요. 근데 타이밍 맞게 또 배가 있네.
Yeah, yeah, thank you. 엄청 작아요. 그 사람 앉는 데가 여기가 다야. 파란색 의자가. 네. 저번 페리 이슈 때문에 혹시 걱정했는데 오늘은 운 좋게 배도 딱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한 방에 탔습니다. 오늘 지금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탔습니다. 요거 배 타고 넘어서 저기 반대편 쪽으로 가면 한 십 킬로미터만 더 타면 캠핑장 도착할 것 같아요. 여기 근처에 근방에 도시가 있어서 도시 가서 하루 잘까 했는데 숙박비가 너무 비싸. 오늘 토요일이라 안 돼, 안 돼. 그래서 캠핑장으로 가겠습니다. 십 분 탔어요, 십 분. 하루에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타는 게 딱 제일 적당한 것 같습니다. 포르토 데 아베이로. 여기도 꽤나 큰 도시인 것 같은데? 다리 타고 넘어야 되나 보다. 자전거 길 진짜 잘 돼 있네, 이쪽. 오. 건물들 봐요. 건물들이 엄청 이뻐졌죠. 알록달록해. 저기가 캠핑장인 것 같은데. 캠핑장이 꽤 큰가 봐. 여긴 얼마라나? <laughs> 와, 거의 뭐 공원 수준인데? 가격이 진짜 싸요. 칠 점 사 유로. Olá. Olá. 피칭 완료. 오늘 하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유소에서 맥주 한 캔 사왔습니다. 포르토 점심 먹을 때 하나 포장해온 빅맥, 그리고 라면. 오늘 저녁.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아, 좋다. <gasps> 미쳤다, 노을. 요 근래 너무 이쁜 하늘을 많이 보네. 운이 너무 좋다. 와, 여기가 바로 해변이구나. <laughs> 이 드넓은 백사장에. 와.
아, 오늘 또다시 라이딩하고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코임브라라고 하는 한 도시인데, Obrigado. 포르투갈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교가 있는 도시래요. 그래서 거의 뭐 대학 도시나 다름없습니다. 새벽에 좀 비가 와가지고 텐트를 못 말렸는데 어쩔 수 없죠. 가봅시다. 여기 자전거 진짜 많이 타요. Hello! <laughs> 코임브라까지 삼십 킬로미터 남았네요. 오늘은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얼마 안 탔는데 몸이 엄청 무겁게 느껴집니다. 다리가 막 다리가 잠긴 것 같아. 안 나가. 빨리 코임브라 도시 들어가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지금은 코임브라 가려고 해안가를 조금 벗어나서 내륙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리스본까지는 계속 내륙을 통해서 리스본으로 갈 것 같아요. 코임브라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와, 몸이 진짜 너무 무겁다, 오늘. 코임브라 도착했습니다. 오렌지야? 대로변에 오렌지가 주렁주렁 달려있네. 배고픈데 어디로 가야 돼? 코임브라 시내. 지금 버거킹 있는 거 보니까 시내다. 아유, 오늘 몸이 너무 무겁다. 빨리 짐 내려놓고 밥도 먹고 쉬어야겠습니다.
How many people is it?
Uh, just me.
Just you?
Yeah.
Uh, we have a cup of port wine at the end, which is already included on a ticket, which is twelve euros.
Uh-huh. Uh-huh. Yeah, yeah.
How do you pronounce it?
진우. Yeah, six o'clock.
If you want to come on, yeah, if you
Yeah, yeah. Fado like Portugal traditional, yeah, music, right?
Yeah, exactly. This one here, but the Fado of Lisbon is a little different, yeah. For example, it's sung mostly by women, while this one is only sung by men, for example.
Okay. Uh-huh. Ah.
This one is very connected to the student traditions. I won't spoil you.
Yeah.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See you later.
Yeah.
Thank you.
이 파두라는 공연을 예약해놨습니다. 이게 어, 포르투갈의 전통적인 민요 공연인데 어, 파두라는 뜻이 운명, 숙명을 뜻한대요. 그래서 이쪽 코임브라라는 도시가 파두로 유명해서 오늘 저녁에 파두 공연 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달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점심 먹으러 나왔어요. 이 빵이 뭐지? 이 빵이 엄청 많네. 지금 세 시여서 대부분 식당들이 다 문을 닫았어요. Break time이라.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배고픕니다. 와, 오늘 좀 힘들었다. 오늘 육십, 육십사 킬로미터 탔는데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Obrigado. Wow. 이제 대학교로 올라가 볼게요, 한번. 여기 대학교가 엄청 유명하다 그래서 엄청 예전에 수도였던 도시래요. 뭔가 느낌이 제삼의 도시 같은 느낌? 언덕 위에 있구나. 이 포르투갈 지붕들은 다 주황주황해서 엄청 이쁜 것 같아요. 뭔가 딱 느낌이 여기가 대학교 정문 같네. 대학생인가 보다, 대학생. 다섯 시다. 오, 여기가 광장이구나. 아, 공사 중이네. 와, 대학교 생각보다 큽니다, 여기. <laughs> 언덕 위에 있어서 이 코임브라 도시가 다 보입니다. 뭐야, 집 위에서 뭐 먹네? 식당이야, 집이야.
여기 대학생들은 저런 검은 가운을 입고 다니나 봐. 마법 학교 같은데? 다시 아까 있던 숙소 쪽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Olá.
Olá! Oh, so you're uh, Anita.
Que se mantiveram até aos nossos dias.
Coimbra é um fado mais lírico e romântico. Listen to the Fado of Coimbra. Today we have three actual students to play to you.
Já fui lenta é uma canção e a lua faculdade saudade.
공연은 한 오십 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와인 준다 그래가지고 와인 한잔 하고 밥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Jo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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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leave it here. You can leave it here. You can leave it here. No worries. Thank you.
음, 달다. 어, 엄청 단데 엄청 세요, 술이. 음. 라라라라라라라. 내일 또 라이딩 해야 되기 때문에 맛있는 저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들어가서 푹 쉬겠습니다. 리스본까지 가려면 내일 좀 많이 타야 돼요. 정확하게 따지면은 코임브라는 뭐 한 다섯 시간 정도 관광하는 건데 충분히 올만한 도시인 것 같아요. 여기도 관광도시다 보니까 볼 게 많고 이 대학교를 중심으로 엄청 잘 돼 있습니다. 꽤 비싸네. 십팔 유로. 내 숙소 값보다 비싸. 맥주는 진짜 싸다. 일 점 삼 유로야 한 잔에. Enjoy. Obrigado. 문어 대빵 크다니. 비싼 이유가 있구나.
에그타르트 여섯 개 이 점 일육. 내일 자전거 많이 타야 되기 때문에 식량 좀 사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물가가 그렇게 싸지 않습니다. 유럽이라. 우유랑 음료수랑 바나나 그리고 에그타르트, 초콜릿 이렇게 내일 먹을 것들 샀습니다. 저녁 먹고 장 보니까 해가 져버렸네요. 조금 일찍 들어가서 쉴라 했는데 시간이 너무 빨라요. 하루가 너무 짧아. 아무튼 오늘 코임브라 도시 구경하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끝. 백이십 킬로미터 탔어요.